30조 슈퍼추경 온다. 경기부양 vs 재정건전성 딜레마. 30조 슈퍼추경 온다. 이재명 정부가 완전 대박 규모의 추경을 준비하고 있어. 30조 원이면 얼마나 큰 돈인지 알아? 작년 전체 예산의 5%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야. 왜 이렇게 큰 돈을 풀어야 할까? 지금 한국 경제가 완전 어려운 상황이거든. 경기 침체에 세수는 부족하고 미국과 통상 마찰까지. 경기 살리려면 정부가 돈을 풀어야 해. 내수 진작하고 민생 안정시키고 통상 리스크에도 대응해야 하니까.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겨. 이 엄청난 돈을 어디서 구할 거야? 세입은 줄어들고 있는데 지출은 늘려야 하니까 결국 빚을 내야 해. 적자 국채를 발행하는 거지. 그런데 이게 양날의 검이야. 돈을 풀면 경기는 살아날 수 있어. 하지만 국가 빚은 늘어나고 신용등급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뭐가 문제야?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위험하네 하면서 도망갈 수 있어. 그러면 금리도 올라가고 경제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야. 완전 딜레마 상황이지. 경기 부양은 해야 하는데 재정 건전성도 지켜야 하고 정부 입장에서는 지금 안 하면 더 큰 위기 올 수도 있어. 비판하는 쪽에서는 빚만 늘려서 미래에 떠넘기는 거 아니야. 둘 다 일리가 있어. 결국 핵심은 어떻게 쓰느냐야. 30조를 그냥 뿌리기만 하면 효과도 제한적이고 부작용만 커져. 정말 필요한 곳에 효과적으로 써야 한다는 거지. 예를 들어 실질적인 일자리 창출, 중소기업 지원, 미래 성장 동력 투자, 취약계층 지원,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설계해야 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30조 추경. 필요한 걸까? 위험한 걸까?